소소한 일상 속의 불교를 나눠보는 언니들의 불맛 토크. 안녕하세요. 저희는
잘언니?
잘 지니?
잘수잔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컨텐츠가 뭐죠?
오늘 컨텐츠는 ASMR로 듣는 불교 우화입니다. ASMR 버전으로 읽어볼게요. 제목은 3층 저택입니다. 어리석은 부자가 있었다. 하루는 남의 3층 저택을 보고 웅장한 모습에 매료되어 갑자기 자신도 가지고 싶어졌다. 그는 이렇게 생각했다. 나도 재산이 아주 많아. 저 녀석에게 뒤지지 않을 정도야. 좋아, 나는 저 녀석보다 훨씬 멋진 3층 집을 짓기로 하자. 마음속으로 이렇게 결심한 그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당장의 목수를 불러 물었다. 어떤가? 자네는 그 부잣집처럼 멋진 3층 집을 지을 수 있겠는가? 목수의 대답은 뜻밖의 것이었다. 나리, 그 집은 제가 지은 것입니다. 그래? 그렇다면 당장 내게도 그렇게 훌륭한 3층 집을 지어주게. 목수는 두말 없이 승낙하고 곧바로 작업에 착수했다. 지면을 측량하고 줄을 치고 이리저리 설계한 뒤 기초공사에 착수하였다. 하지만 어리석은 부자에게 목수가 줄을 치고 설계도를 그리고 기초공사를 하는 것이 도무지 맘에 들지 않았다. 지금도 평평한 땅을 굳이 파내어 무얼 하겠다는 심사인지 의심스러웠던 그는 다시 목수에게 물었다. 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 목수는 의아하단 표정으로 대답했다. 3층 집을 짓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부자에게 이 대답은 통하지 않았다. 나는 3층 집을 지어달라고 했네. 1층과 2층은 필요 없다고. 목수는 황당하고 어이가 없다는 듯이 이렇게 설명해 주었다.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1층이 없이 2층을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2층이 없이 3층을 지을 수도 없지요. 지금 하는 작업은 1층도 2층도 3층도 아니지만 그것을 위한 기초공사로 1층을 짓기 위해 꼭 필요한 준비 작업입니다. 게다가 기초공사는 2층을 만들려면 1층을 만들 때보다 조심을 해야 합니다. 저는 3층을 지으려 하고 있으므로 더더욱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부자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다. 그리고 여전히 똑같은 소리만 반복했다. 나는 1층이니 2층은 필요 없다. 쓸데없는 집 말고 당장 멋진 3층짜리 집을 지어라.
이렇게 읽어봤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저는 이게 사실 맞는진 모르겠지만, 물론 뭐 정답은 없지만, 저는 이 우화를 읽으면서 성공한 사람들에 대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성공한 사람들의 멋진 3층 집을 보면은 중생들은 이제 완공된 3층 부분만 보면서 이제 뭐 부러워하는 사람, 시기 질투하는 사람, 뭐 저 정도는 나도 하겠다 하는 사람, 뭐 나는 왜 안 될까 하면서 우울해하는 사람, 뭐 등등 여러 모습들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남들의 성공만 보면은 간단해 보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뭐 예를 들면 먹방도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하지만 사실 그 밑에 피나는 노력들이 또 숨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제 최애인 바오가죠. <laughs> 이렇게 강바오님과 송바오님도 묵묵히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30년, 20년 이상씩 노력하신 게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신 것뿐이고, 제 최애 개그맨들이신 김숙님과 유재석님도 무명이 엄청 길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이영자님도 29살인가? 뭐 그때 데뷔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실 그분들의 성공한 모습만 보면은 상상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누구에게나 크던 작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순간이 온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스포트라이트를 멋지게 길게 유지하는 거는 땅을 다지고 1층과 2층을 얼마나 튼튼하게 그리고 남들에게 좋은 일을 하면서 지었는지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내가 상상하지 못했던 엄청난 자리에 올라간 순간 과거의 일이 내 다리를 붙잡게 되는? 그래서 이렇게 근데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정업이라는 단어도 떠오르네요. 그래서 남들에게 이득을 주면서 바르게 제 돈을 버는 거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이 사람이 너무 제 모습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가 됐든 일단 3층을 내놔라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저는 이제 과정보다 결과를 중요시하는 사람이었어요. 과정이 어떻든 결과만 좋으면 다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 스스로에 대해서 잘 인정을 해주질 못했어요. 그래서 잘 안 된 거에 있어서는 자책을 했고, 잘한 거는 뭐 당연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결과가 좋다고 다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결과보다 이제 그걸 하는 과정에서 내가 배우고 느끼고 또 성장한 것들이 더 중요하다는 걸 요즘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이전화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만약 제가 진짜로 결과만을 중요하게 생각했다면 이 불교 박람회가 끝나고 나서 아, 그냥 잘 끝났다 이렇게만 지나갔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보다 과정을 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때 느꼈던 감정이나 그런 느낌들을 다시 되새길 수 있었고 또 그때 수많은 도반님들과 부스 오셨던 분들께 감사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과정을 모른다는 거는 감사함을 모른다는 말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저는 여전히 과정보다 결과를 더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긴 하지만 계속 계속 제가 걷고 있는 이 과정을 돌아보고 저를 좀 다져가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여기 결과 중요한 사람 한 명 더 있는데요. 저도 우화에 나오는 주인공처럼 3층만 바로 지어지길 바라는 사람이었어요. 직장도 내가 원하는 곳으로 빨리 안정이 되고 회사에서 동료와 갈등이 있었을 때는 이 갈등이 빠르게 해결이 되기만 바라는 마음을 갖고 살아왔어요. 그런데 구직 활동의 시간들과 동료와 인연을 풀었던 과정을 돌이켜보니 기초를 쌓으면서 변화하고 숙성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당장의 결과만 쫓는 욕심만 채우려 했던 스스로가 반성이 되더라고요. 요즘은 이 시간들이 쌓여 과정에서 배우는 것에 대한 소중함과 감사를 조금이나마 느끼지만 과거에는 그 관점이 바뀌지 않아서 힘든 시간이었어요. 여전히 결과만을 생각하는 순간들이 많이 있지만 어려움을 겪는 상황에서 배우게 되는 교훈들과 이를 통해 만나게 된 인연들의 소중함을 잊지 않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다짐해 봅니다. 3층 저택 우화를 통해 다잡는 계기가 되네요.
근데 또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이제 3층만 짓고 싶어 하는 사람이 어쩌면 가장 중생적인 모습이 아닐까 하는 <laughs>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약간 읽으면서 오히려 너무 공감돼서 저 사람 왜 저래? 이런 느낌 아시죠? 약간 동족 혐오처럼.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요. 저도 이걸 보면서 저 같다고 느꼈는데 제가 어디서 봤는데 상대방을 바라보는 관점이 나를 바라보는 관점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음,
그래서 본인의 모습 중에 가장 싫어하는 모습이 상대방한테 보이니까 그게 더 크게 와닿는 것 같긴 해요.
음,
아, 어쩐지 우화 읽으면서 어리석은 부자의 모습 욕하면서도 너무 이해가 잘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요.
눈물 한번 닦고 마무리할까요?
저희 오늘은
네, 또르르.
나의 모습이었다. 저희 오늘은 불교 우화 3층 저택을 읽고 함께 의견을 나눠봤는데, 그럼 오늘 팟캐스트는 여기서 마무리해볼까요?
좋아요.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들도 댓글로 함께 생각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생각도 들어보고 싶어요. 저희 또 인스타그램에는 팟캐스트도 올라가고 있고 재밌는 엠지엠지한 불교 컨텐츠들도 올라오고 있으니 놀러 오세요.
네, 그러면 여러분 모두 불맛 가득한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